미스터 트롯에서 빛나는 별, 김성리. 그의 화려한 무대 뒤에는 얼마나 많은 고난과 열정이 숨어 있을까요? 이번 글에서는 김성리의 음악적인 여정과 그가 팬들에게 숨겨왔던 개인적인 이야기를 중심으로 그가 어떻게 지금의 위치에 오게 되었는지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1. 성리, 그가 걸어온 길. 성리는 1994년 4월 6일 경상북도 안동시에서 태어났습니다. 그가 올해 30세라는 사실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미스터 트롯에서 보여준 그의 무대는 그 어느 때보다 뜨겁고 강렬했습니다. 트롯이라는 장르가 다소 낯선 분야라고 할 수 있지만 그는 그 장르에서도 자신의 독특한 색깔을 보여주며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성리의 음악적 여정은 어린 시절부터 음악과 춤에 대한 애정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중학교 시절 성리는 댄스 동아리에 가입하면서 음악에 대한 흥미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당시 유행했던 신화의 전진, 이민호, 장우혁과 같은 가수들의 춤을 보며 나도 언젠가 저렇게 멋진 무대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는 그 이후로 춤뿐만 아니라 노래에도 큰 관심을 두기 시작했죠. 중학교 1에서 2학년 때부터 친구들과 노래방을 자주 다니며 노래 실력을 키웠고 그가 부른 노래에 친구들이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는 이야기는 성리가 가수로서의 꿈을 꾸게 만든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성리에게 가수의 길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성리의 아버지는 그가 가수의 길을 걷는 것을 반대했습니다. 아버지는 그에게 공부를 강조하며 가수의 길보다는 안정적인 직업을 가지기를 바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리는 가수로서의 꿈을 이루기 위해 계속해서 노력했고 결국 가수의 길을 걷기 위해 19살에 연습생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2. 김성리의 이면 개인적인 이야기와 가족 이야기. 김성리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들은 바로 그의 가족들입니다. 특히 어머니와 형은 그가 힘들 때마다 큰 버팀목이 되어주었습니다. 성리는 항상 인터뷰에서 가족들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하며 그들의 지지가 자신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강조했습니다. 그의 가족들은 성리가 힘든 순간마다 그를 격려하고 응원해 주었으며 그가 음악의 길을 걸을 수 있도록 많은 희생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성리의 형은 자신도 노래와 춤을 좋아했지만 가정을 책임져야 했기에 음악의 길을 포기하고 집안의 가장으로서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성리는 형을 매우 존경한다고 전하며 형의 모습이 자신에게 많은 영감을 주었다고 했습니다.
이처럼 성리의 가족은 그에게 정신적인 버팀목이 되어주었고 특히 아버지의 변화는 성리의 가수로서의 삶의 중요한 전환점을 가져왔습니다. 처음에는 아들의 꿈을 반대했던 아버지는 시간이 지나면서 그를 진심으로 응원하게 되었고 결국 성리가 연습생 생활을 하며 가수의 길을 걷는 것을 지원해 주었습니다. 3. 성리의 개인적인 고통과 회복의 과정. 성리의 여정에서 또 다른 중요한 이야기는 그의 건강 문제입니다. 2019년 성리는 골반염좌와 디스크 문제로 큰 고통을 겪었습니다. 한 방송에서 성리는 골반 통증이 악화되어 입원 치료를 받게 된 사실을 공개했으며 이는 그의 음악 활동에 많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리는 건강 문제를 숨기지 않고 공개하며 팬들에게 걱정을 끼치지 않기 위해 계속해서 무대에 올랐습니다. 당시 성리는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지만 팬들을 위한 활동을 멈추지 않겠다며 끊임없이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그가 점차 치료와 회복에 집중하게 되면서 그가 더 이상 무리하게 활동하지 않도록 소속사와 상의하였고 그 후에는 휴식을 취하며 몸과 마음을 치유했습니다. 성리는 건강을 회복한 후에는 나만의 속도로 음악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다짐하며 팬들에게 더 건강하고 좋은 모습으로 돌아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4. 미스터 트롯 2에서의 김성리. 성리의 트롯 도전은 그의 경력에서 새로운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그가 아이돌 그룹 레인즈의 멤버로 활동하면서 보여준 댄스와 가창력은 이미 많은 팬들에게 알려졌지만 트롯이라는 장르는 그에게 완전히 새로운 도전이었습니다. 성리는 트롯의 무대에 올라 아이돌이 아닌 진지한 트롯 가수로서의 이미지를 새롭게 구축하게 되었습니다. 미스터 트롯 2에서 성리는 아이돌부에 속해 다른 참가자들과의 경쟁에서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그는 무대에서 단순히 잘 부르는 것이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감동적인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특히 성리는 무대에서 강렬한 에너지와 동시에 섬세한 감성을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주었고 많은 이들이 그가 아이돌에서 트롯 가수로의 변신을 통해 더욱 성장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성리는 미스터 트롯 2에서 오라트를 받으며 본선에 진출하게 되었고 그 이후에도 끊임없이 무대에서 새로운 모습을 선보이며 팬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팬들은 그의 무대 매너와 가창력에 대한 높은 평가를 내렸고 성리의 트롯 무대는 점점 더 많은 관심을 받게 되었습니다.
트롯이라는 장르에 도전하는 성리의 모습은 아이돌에서 트롯 가수로서의 독특한 전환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5. 팬들과의 소통. 음악을 통한 인생 이야기. 김성리는 팬들과의 소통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수입니다. 그가 예전에 발표한 솔로 앨범 첫사랑은 그의 내면적인 이야기와 감정을 팬들에게 전하고자 하는 의도가 담긴 작품이었습니다. 성리는 앨범을 발표하면서 팬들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하다며 팬들의 응원에 대한 고마움을 표현했습니다. 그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감동적인 공연과 개인적인 이야기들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주었으며 성리를 더 사랑하게 만들었습니다. 성리는 팬들에게 항상 내 음악을 통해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말을 자주 전했으며 이 말은 그의 음악에 대한 진정성과 진심을 잘 보여줍니다. 팬들과의 소통을 위해 성리는 SNS와 다양한 방송 활동을 통해 자신을 표현하고 팬들과의 감정적인 연결을 더욱 강화해왔습니다. 6. 앞으로의 계획과 팬들에게 전하는 메시지. 성리는 미스터 트롯 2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앞으로도 트롯 무대뿐만 아니라 다양한 활동을 할 계획입니다. 그는 팬들과의 약속을 잊지 않으며 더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의 목소리와 이야기를 전하고 싶다는 다짐을 밝혔습니다. 또한 성리는 앞으로도 꾸준히 노력하여 팬들에게 새로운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줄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늘 부족함을 느끼지만 그 부족함을 채우기 위해 계속해서 노력하겠다는 성리의 말처럼 그는 언제나 성장하는 가수로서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고 있습니다. 성리는 앞으로도 팬들의 응원을 받아 더 멋진 무대와 앨범을 만들어갈 것이며 그 여정을 함께 하는 팬들에게 더욱 특별한 존재가 될 것입니다. 김성리의 이야기는 끊임없는 도전과 성장, 그리고 팬들과의 진심 어린 소통으로 가득 찬 여정입니다. 그가 보여준 진정성과 열정은 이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그의 팬들은 그와 함께 성장하고 있다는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제 김성리의 음악과 무대를 기다리는 팬들은 그가 앞으로 보여줄 더 많은 아름다운 변화와 성장을 기대하고 있습니다.